아니, 그렇게 구하기 힘들다는 빠다코코넛을 사왔어. 온라인에서는 아예 품절이야. 그래서 내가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만들어줄게. 난 조금만 하려고 그랬는데 4개 다 넣어야 되겠는데.
그럼
저 얼마나 맛있길래 평평하게 해줘야 돼.
내가 오늘 자기를 위해서 내가 마트 가서 진짜 어렵게 사온 빠다코코넛 과자 라인을 갔는데 없더라니까?
응.
그래가지고 막 여러 군데 들어갔더니 이벤트 라인이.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자고. 나도 너무 궁금한데 빠다코코넛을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그렇게 구하기 힘든 거야.
잠겨야 돼.
응, 그치.
그래서 우린 이렇게 넣어줘야지. 응. 푹 잠겨야 돼. 노아도 해봐.
이렇게 눕혀서.
응. 아, 자기야 간격
다 됐다.
됐어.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따가 치즈케이크 되면 먹을 거야. 6시간 자고 올게. 엄마랑 아빠랑 어제 우리 만들었지? 이거 이제 잘 만들어졌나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응? 이렇게 됐어. 먹어볼까? 진짜 치즈케이크 맛이 나는지? 응? 치즈케이크 맛은 아닌데. 자기야, 나는 잘 모르겠다. <laughs> 한번 먹어봐. 그 되게 안 단 치즈케이크 느낌은 아닌데? 그냥 요거트 맛이 너무 강해. 왜 이게 그렇게 날린 거지? 잘 모르겠는데 나는.
그래?
<laughs> 너가 먹어봐.
치즈케이크 맛은 나?
아니? 전혀 안 나. 이게 그 일본에서 이게 유행이라는 거야.
응,
근데 전혀 뭐 치즈케이크 맛은 나는 모르겠어.
응.
먹어봐.
어.
어떤가? 근데 맛있긴 맛있어.
야,
근데 치즈케이크 맛은 아니야.
야, 무슨 케이크 느낌은 난다?
응. 빵처럼 됐어. 비스켓이.
음. 치즈 맛 나네.
그래? 어? 나는 모르겠네.
오,
나 그냥 요거트 맛이 너무 강한데?
음. 왜 이거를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음.
근데 우리가 뭔가 비율을 잘못했나 봐.
아니야.
비스켓을 많이 넣거나 아니면 요거트가 너무 많거나.
지금 이게 단맛이 조금 없어서 그래.
음, 음. 아예 없어.
응, 음.
이게 왜냐면 플레인 그릭요거트. 노아 맛있어? 치즈케이크 맛은 전혀 모르겠어. 어, 맛있어?
그 느낌이다.
진짜?
음, 맛있다.
맛있어? 오, 자기 입엔 맞구나.
음.
나는 그냥 치즈케이크 먹을래. 나는 그냥 한번 먹은 걸로 만족.
그러니까 치즈케이크보다 덜 달아.
음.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음, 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뉘앙스인가?
너무 달잖아, 치즈케이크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
근데 달아야 맛있지. 케이크는 단맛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근데 왜 그만 먹어? <laughs> 왜 그만 먹어?
목말라.